이 시동을 뭘로 거는 거예요?
저 오른쪽에 레바요.
아, 이거요? 아, 이거.
하이패스 카드를 넣어주세요.
시동을 거는 걸 몰라가지고. 자, 시동 버튼 여기 있습니다. 나갑니다.
왜 못해요? 아, 네. 먼저 빼서 타세요.
예.
지금 주차 정사 때문에 한
오늘은 비 예보가 있습니다.
아, 예.
2분 있다 출발.
안전운전하세요.
천천히 운전하세요. 천천히.
네.
예.
아, 시동을 어떻게 거는지 몰라가지고 한참 헤맸네.
소라의 집 찍으세요.
소라의 집이요?
최근 목적지 있어요.
앞에 탈까 일단? 그럼 제가 나중에 이렇게 앞뒤 이렇게 교대하면 되겠다, 그죠?
아직 출발하시면 안 돼요.
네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, 이거?
얘만 그런가? 뒤에가 전동 시트가 있었는데?
이거 아니네.
빠졌죠?
이거는
아, 이건 없어요 또? 차별하네. 아, 어디?
이거 예.
식사하시고 운전 교대하세요.
소라의 집 없네.
안 해놨어?
네.
해놨다 했는데 다?
안 나와요.
3년 어떻게 할까요? 지금 앞으로 당겨.
하나, 둘.
넓어요? 제 뒤에?
뭐야, 6인승이야?
6에서.
확인. 여기 있다. 이게 겁내 많은데 어디 먼저 알아?
왜 이렇게 옵션이 없어?
아, 이걸 눌렀더니 그러는구나.
아, 이거 안마 시트가 없었네. 씨.
해놨다 했는데 다?
우리 거만 없는 다 똑같겠지 뭐.
저기서?
전화 받으면
음성으로 따도 돼.
이거 안마 괜찮던데.
안 돼 있어요 지금 이거는?
없어요.
없어요.
소라의 집 이거? 안책임님! 소라의 집 어느 거예요? 여기 최근 목적지가 없는데?
소라의 집 찍어보세요.
네, 여기서 어느 거야?
지도 확대해보세요. 아, 이게 넓혀야죠. 저 우측, 우측, 우측.
갑자기요?
요거?
그거. 예.
요거, 요거?
예.
이렇게 놓고 휴대폰을,
요거요?
예. 소라집.
이게 뭐 어떻게 될 것 같은데?
네.
아니,
36km야?
정확히 찍으시고.
30km 넘어 여기서?
예, 그러다 1시간 10분 운전해야 돼요.
차 등급 이게 제일 저기네.
그 포터블루디 어스예요.
안마 없대 이거는.
안마 시트도 있어요?
아, 요거는
이거는 사륜
이거 없던데?
이거 그냥 일반 6인승.
어떻게 걸어요?
왜 일반
되는 것도 있어요,
오토요, 오토?
예.
차?
저 차 아까 막 됐다고 막 되게 좋다 그랬는데?
아, 그래요?
자, 출발하세요. 잠깐만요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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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아, 그거 찍으면서 운전할 거야?
아니요, 이거 세워놓을 거예요.
출발해도 되나?
아, 세워놓는 게 아니라 그 흡착 안 갖고 왔어?
출발해도 돼?
이거 말 많이 나오겠다.
없어요, 그거.
오케이.
내려온다.
너 거기 있어.
이게 붙어 있겠니?
우리 내려갈게.
가만히.
오케이.
살살 가겠습니다.
그 차 안에서 흡연 안 됩니다.
출발하겠습니다. 네.
출발.
하, 마감재 진짜 말 많던데 이게 뭐냐 이게. 아씨. 이 1억짜리 차가 다 플라스틱이야.
어디로 나가야 되죠?
테슬라가 더 거국적인
일로 나가야 되나?
이거 그 저기 회생제동 끄고 가야 돼. 안 그러면 멀미해 뒤에.
회생제동이요?
응. 이따가 쓰면은 회생제동 아니면 멀미해 이거.
어떻게 꺼요?
회생제동 단계 높아 있으면은. 돼지는 줄 알았다. 저번에 제주도 전기차 타고 간다.
많이 안 걸리는 것 같은데요? 지금 악셀 놨는데도. 아, 걸리네.
뭐야 이거.
스피드이
어디야 나가는 데가?
이거 올라오는데 저쪽으로 도는 건가 봐.
아, 레버로 조절이 안 되네, 저거. Paddle shift 눌러가지고.
아씨, 이놈 안전벨트 씨 또. 여기 나갈 때 길 못 때린다. 조심해라. <laughs> 나갈 때.
어디야?
되게 복잡스럽더라고. 신호도 그렇고.
이 뒤에서 닫는 버튼이 없네. 형님 자리 있어요.
창문이요?
아니, 루프.
그러나?
설마 뒤에 안 만들었네?
지금 없는 거 여기서 다 해나 본데?
어머나.
되나요?
아, 쉐이드 버튼이 그 뒤에 건데?
아, 요거요?
네.
돼요?
아, 예, 예, 돼요.
다 닫을까요?
네.
머리 뜨거워. 자꾸 하는 거야.
이게 8천 얼마짜리 아니에요? 이게? 1억은 아닐 거야.
그래서 얘네들이 제일 밑에 옵션을 주시더라고요.
회생제동을 어떻게 꺼요?
그 paddle shift 한번 눌러보실래요?
Paddle shift처럼 돼 있는 거. Paddle shift 버튼 있지?
오른쪽 한번 딱딱 당겨보세요.
왼쪽 거 마이너스로 하면 돼. 지금 돼 있는, 어.
이거요? 이거 라이트 아니야, 라이트 이거?
아니, 이거 paddle shift!
이거를요. 하나 누르라고요?
예, 왼쪽 오른쪽 한번 당겨보세요.
어.
오른쪽을 당겨야 될 거예요.
오, max.
아니야,
예, 왼쪽을
아,
아니야.
당겨야지.
마이너스로 해야 돼.
레벨.
아, 오른쪽에.
오케이, 레벨 0.
그냥 꺼.
아, 레벨 0 했어요.
제로 해야 돼. 어.
어, 껐어요.
전기요금 많이 나와도 우리가 돈 내는 거 아니니까 끄고 다녀.
이거 그냥 나가면 되나, 일로?
어. 가면 열.